와, 진짜 잘 친다.
그치?
어떡해요?
내가 봐도 이거는 뭐
핀이 너무 잘 나가는데? 볼이 좋은가? 손이 좋은가?
다시 생각하자. 문건아, 이거는 아닌 것 같다.
안 돼! 아, 이거 아니야.
자, 이제 one hand 대 one hand 붙는 거예요. 본캐 대 부캐.
그죠?
강문권 프로는 원래 20살 때까지는 one hand로 선수로 쳤었단 말이에요.
그쵸.
그 선수로.
19살 때까지 이제 치고 20살 되고 그냥 이제 보통 어릴 때 저희가 털어치기 연습할 때 two hand 연습 많이 하잖아요.
근데 왜 two hand로 바꾼 거예요? 네.
덤미스나 이런 거. 근데 코치님 몰래 two hand 치다가 잘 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고3 체전이 끝나고 약간 현타가 왔어요. 너무 성적도 안 나오고 스트레스 받아서 아, 그냥 그만둘까 하다가 딱 든 생각이 아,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마지막으로 해놓고 후회 없이 그만두자 했는데 이제 바꿔서 했는데 첫 대회를 꼴찌를 했어요. 대학부 가서 개인전 첫 대회 꼴찌.
꼴찌.
네. 근데 그 다음날 2인조 때 동호랑 2인조로 은메달 딴 거예요. 근데 이게 머리가 헷갈리는 거예요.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
아, 볼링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
그러다가 그쵸. 그러다가 성적이 없다가 대학교 1학년 전국체전 때 two hand로 개인전에서 3등 한 거예요.
1년 만에 그 잘 치는 대학부 사이에서 개인전, 그것도 단체전도 아니고.
그쵸. 네. 그쵸.
아, 그러면 3등 하니까 됐다?
그죠.
이거다?
그죠. 거기서 결론을 딱 냈죠. 근데 그 전까지는 되게 주변에서 뭐라 했어요. 저 할 때는 이제 없었잖아요.
Two hand가 없었죠.
의대들이 요새 많아진 거지. 근데 막상 따니까 주변에서 그때야 응원을 해주시더라고요.
아,
근데 고등학교 2학년 때도 one hand로 전국체전 3등이 있었어요. 근데 저한테 더 값진 거는 two hand.
그 오늘 아까 제가 <laughs> 진짜 잠깐 치는 거 봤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엄지손가락을 <laughs> 넣고 치는 게 정말 잘 치거든요.
네. 네네.
하지만 이제 뭐 경기는 경기니까 바로 들어가야 된단 말이죠.
네. 그쵸. 그쵸.
그러니까 그지, 방송에서 치는 거는.
처음이에요. one hand로 이렇게. 네. 네네네. 맨날 영상으로 하나만 잘 나온 것만 올렸었는데 이번에 한 게임 통으로 나가니까 <laughs> 떨리네.
그러면 두 번째 게임 누구부터 칠까요?
이번에도 형님 먼저.
저부터요?
네.
아니, 또 이따 중간에 예상이 되는데 강문권 프로 먼저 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네.
또 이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?
그건 나중에고 일단 먼저 치시죠.
네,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조금씩 레인이 말라가고 있어.
그니까요. 다 넘어가는데요?
인생이 그런 때가 있잖아.
아, 인생이 쉽지 않죠?
다 될 때가 있잖아.
아, 자, 딱 지금 그 타이밍이에요.
지금 그 타이밍.
안 되는데?
안 되는데.
안 되는데? 저 바꿔야 돼? 어떡해?
다시 생각하자. 문건아, 이거는 아닌 것 같다.
안 돼! 아, 이거 아니야.
아니, 너무 잘 치는데?
정체성 혼란이 오는데? <laughs> 이거 나가면 사람들이 바꿔라 바꿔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진짜로. 이것도 치고 저것도 치면 되지.
아, 그럼 타이틀을.
아, 뭐 상관없지. 어느 시합은, 아, 내가 필이 왔어.
네.
Two hand로 치는 거야.
온라인 많다 그럼 two hand?
그렇지. 조금 뭐 돈다. 그럼 one hand.
네.
하이브리드 bowler.
좋은데?
전 세계 최초야. 이렇게 되면.
오, 전 세계 최초죠.
그렇지. 전 세계 최초. 핀이 오늘 막 우수수수 가네.
피 날라다니는데?
그게 또 one hand의 또 매력이에요.
아, 저도 보여줄 수 있으니까.
<laughs>
와, 진짜 잘 친다.
그치?
어떡해요?
내가 봐도 이거는 뭐 몇 살 때부터 볼링을 쳤어요?
핀이 너무 잘 나가는데? 저 중학교 2학년 때부터.
그러면 한 5년 동안을 one hand로 쳤고 그 다음에 한 10년을 two hand로 친 거네.
그죠? 투핸드로.
야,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<laughs> 강문권 프로 고민이 많아질 수도 있어요. 볼끝 봐봐요.
볼이 좋은가? 손이 좋은가? <laughs> 이제 남을 때가 됐어요. 총알을 너무 많이 가져줬어. 나이스 커버.
야, 이거는 내가 이겨야 되는데.
오늘 말씀드렸잖아요. 오프닝 때 제 목표라고. 제 부캐한테 지면 어떡해요?
나도 아까 얘기했잖아. 동호인한테 지면 어떡할 거야? <laughs> 미치겠다.
아, 잘 쳤는데. 살짝 안쪽 나는데?
문건이가 방송을 알아. 또 박진감 넘치게 하려고 또.
없어도 되는데. <laughs>
<laughs> ten pin 커버도 two hand보다 one hand가 더 간지나는데? PBA 같은데? 약간 외국에서 보는 약간 지금 그런 리액션이.
그냥 미국 스타일.
미쿠. 너무 잘 친다.
아, <laughs> 네네.
너 약간 반했어. 예전에도 한번 반했는데 강문권 프로가 two hand로 칠 때 뺄 때마다 <laughs> 제가 다시 생각해보자. 아, 그때 이제 전국체전 그 개인전 3등을 하기 전에 이런 사람이 너무 많았던 거 아니야.
아, 네. 다 그랬어요. 하지만 저는 굴하지 않고 끝까지.
근데 지금 약간
다시 정체기에 온 것 같긴 해요. <laughs> 오,
아, 레인이 변화가 지금 오고 있어, 오고 있어. 아, 어우, 나도 깜짝 놀랐네.
깜짝 놀랐네. 하루씩 한 줄 알았어요. 아, 레인이 변화가 왔어요.
뭐 나왔죠?
<laughs>
ten pin이 남는 라인이 지금 갑자기 나왔단 말이야.
그니까요.
근데 강문권 프로는 일단 볼이 없어.
맞아요. 이거 하나예요.
볼이 없어. 너무 재밌게 게임하네.
그니까요.
일부러 보고 치려고 딱 일부러 지금 ten pin 딱딱 지금 두 번 남긴 거 아니에요.
제가 후공 들어간 걸로? 아니에요.
아니에요.
아니죠.
예. 아, 난 또 그런 줄 알았지. 저 이제 칠게요.
아, 출발 이제 합니까?
네, 이제 출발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오!
네.
아, 아깝네.
또 남는 줄 알았네.
까비.
아니, 졸라 멋있어.
아. <laughs> 아, 그래요?
Two hand보다 한 3배 멋있어.
그럼 어떡해요. 저 바꿔요. 안 돼요. <laughs> 엄지 아파요. 저 아픈 거 싫어하거든요.
아, 나도.
지금도 아파요. <laughs> 보여주세요.
아파요? 어?
<laughs> 아니요.
여자친구한테도 이래요?
<laughs>
<laughs> 아, 핀이 첫 게임에는 완벽하게 나가는데 지금 두 번째 게임에는 상대방 말리게 나가네.
그러니까 살짝 멘탈까지 흔들어 오는데요.
<laughs> 그러니까
하지만 흔들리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제가 나와버렸네요. <laughs> 재혁이랑 할 때 7대 잘 봤어요.
사람이 그러니까 착하게 살아야지.
착하게 살아야 되나 봐요. 죄송합니다, 여러분.
남 바라면 당하게 돼 있어.
그러니까요. 앞으로 열심히 착하게 살겠습니다.
그래요.
죄송합니다.
아니, 엄지협주 출격 안 해도 되겠네. <laughs> 엄지협 저쪽 가 있어. <laughs> 제가 아까 시작하기 전에 <laughs> 얘기를 아까 잠깐 했었는데 여기에서 투구 순서를 바꿀 기회를 한번 제가 드릴게요. 제가 분명히 아까 얘기했었죠. 아니 또 이따 중간에 강문프로 먼저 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또 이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아, 일단 조금은 칠까요?
아니, 바꿔요.
아, 바꿔요?
<laughs> 바꾸려고 나중에 여기서 바꾸려고 먼저 치라고 하신 거죠.
바꿔요? 바꾸려고. 방송을 위해서.
그렇죠?
내가 아까 분명히 내 예상을 했는데 아, 갑자기 볼 탓이에요?
볼 하나 더 뚫을 걸 그랬나? 이제 볼 탓이에요. 아, 너무 안정났어요. 이기고 싶었는데?
근데 일단 삼겹살은 <laughs> 아, 기회를 또 주네요 이거.
제가 좀 쳐야 되는 상황이네요.
그 볼링은 또 8, 9, 10이기 때문에 이제 2패를 하고 퇴근을 하느냐.
그렇죠. 8, 9, 10이죠. 아, 저 그분 만나고 싶은데, 선생님.
<laughs> 그분이요?
<laughs> 팬이거든요.
그 친구 쉽지 않아요.
만나기 쉽지 않네요. 아, 슬슬 엄지가 아파오기 시작했어요.
지금 포기한 거예요? 약간 대충 치는 것 같은데?
아니, 엄지가 아파서 그래요. 네.
엄지가 지금 갑자기 아파? 일단 치고 오세요.
일단 치고 올게요.
일단은 승부는 아직 끝난 거는 아니지만, 네, 지금 구독자 다 나갔어.
거의 끝났다고 봐야죠.
<laughs> 끝까지 봐야 되는데 뭐 어쩔 수 없잖아.
어떡해요? 그니까요.
그렇다고 내가 빼줄 수는 없잖아.
너무 잘 치셔가지고.
내가 뭘 잘 쳐? 지금 스트라이크 4개밖에 더 쳤어?
제가 못 쳤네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
아, 이제 9, 10 남았잖아. 아까도 얘기했듯이 스트라이크 많이 쳐야 된다고요.
꿈나무들에게 기부가 되는 거니까.
9초. 엄지가 아파도 피 터져도 쳐야죠.
피 터져도 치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이 볼링이라는 게 쉬운 스포츠가 아닙니다. 옛날에 이 볼링 뭐 그 가벼운 뭐 공 갖다가 그냥 게임하는 거 같이 얘기를 많이들 하셨을 때 제가 어렸을 때 그 엘리트 또 부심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기분이 나빴거든요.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. 하지만 막상 해보시면 진짜 어려운 스포츠예요. 지금 당장 볼링장으로 달려가세요.
핀즈 볼링장으로 놀러 오세요.
그건 안 돼요. 볼링 매니아로 오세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<laughs>
<laughs>
아, 빼지만 않으면 되니까.
이렇게 기회는
아직은 남아있긴 한 거죠.
남아있긴 한데, 그쵸?
왜냐면 먼저 치는 거니까. 제가 후공이잖아요.
저 진짜 잘 쳤던데. 아,
우리 돼지 포크밸리 삼겹살은 저한테 사주셔야 돼요.
제가 하겠습니다.
<laughs> 카카오톡 선물로. 저는 이만 떠나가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이제.
아유, 그럼 저 그 동생은 못 보는 거예요?
아, 일단은 치고 오세요.
아, 일단 치고 오겠습니다.
네. 아유. 그래, 이게 one hand니까 부캐잖아.
어렵네요. 부캐 어렵네.
지금 오랜만에 인스타에서는 한 번 잘 치는 거 보여준 거잖아.
딱 이 프레임까지만 딱 자신 있었는데 킬텐에서 마탱이 가버렸네. <laughs>
아, 일단은 엄지업조는 그쪽에 있는데 한번 덤미스 라인 한번 그냥 살짝 잡아볼게요.
엄지업조 밖에서 자세 연습하고 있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.
cho_young_seon 225점 대 강문권 프로 one hand로 170점.
170점.
좀 아쉽지만 삼겹살 내기는
제가 기프티콘으로 <laughs>
이겼습니다. 이야, 지금 엄지업조 어떻게 해요?
한번 하실까요?
뭐 내기 할 건데?
제가 지면 티셔츠 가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올해 시합티고 작년에 입었던 시합티에서 사인 티셔츠 구독자분들께 한 장
사인 티셔츠요? 또 그러면 나도 엄지업조 사인 티셔츠 뭐 만들려면 만들어야지.
사인 티셔츠. 친구 사인 있어요? 그분?
뭐 피해자 모임이 있어요.
<laughs> 아, 누구 누구 있어요?
최원영 프로님도 있고 박근호 프로님도 있고 홍해소리도 있고 뭐 백승자도 생겼고 신승현도 있고 <laughs> 많아요.
아유, 아유. 아, 가입 위기에 놓인 거네요.
지금 가입 위기죠.
가입 안 하는 게 좋은 거죠? 멤버들을 보면 가입해야 될 것 같은데.
아, 그렇죠. 멤버들이 어마어마한 멤버들이에요.
그러니까요. 아,
알겠습니다. 그러면 강문권 프로와 엄지업조의 덤니스와 투핸드 대결 바로 세 번째 게임 들어가겠습니다.
트렌드. 가시죠.
가시죠.
성이 엄씨야?
조죠. 조엄지요. 저 교포라서.
외국, 아, 교포했어?
예, 네, 그래서 엄지업조예요.
한번 보여줘봐.
슈퍼 소파.
아, 살짝 멘탈을 흔들네.
흔들 수 있는 건 멘탈밖에 없어요.
아, 어려운데?
<laughs> 아우 씨발요?
아. <laughs>
<laughs>